우리 민호 뭐 했어요? 우리 영탁이 뭐 하고 있었어요? 우리 민호 뭐 했어요? 우리 영탁이 뭐 하고 있었어요? 우리 민호 뭐 했어요? 우리 영탁이 뭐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오늘 오후 3시 10분에 롯데홈쇼핑에서 이찬원님이 광고 모델하고 있는 웰더마 마스크팩이 9회차 전체 매진했습니다.
롯데홈쇼핑입니다.
전체 매진!
웰더마로 하루하루 예뻐진 신생의 피부 감상하시죠. 고맙습니다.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전체 매진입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요. 우리 이찬원님이 지난주 출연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전수경 씨 방송이 금요일날 방송을 탔는데요. 사실은 백반기행은요, 각 분야에서, 연예 분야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스타들만 나가는 방송입니다. 그런데 뮤지컬 배우로 유명한 우리 전수경 씨는요, 최근에는 배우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워낙 방송 내용은 좋았는데요, 시청률에 있어서는 우리 이찬원님에 비해서 좀 많이 밀렸습니다. 이찬원님 방송이 3.9%였는데요. 어제 시청률은 2.7%가 나왔습니다. 이것뿐만 아닙니다. 제가 한 분씩 보겠습니다. 지난 4월 16일에는요, 바로 우리 축구 스타, 스포츠계의 정말 대단한 스타죠. 이영표 선수가 나왔었는데요. 그때 시청률은 3.0이었습니다. 그리고 4월 9일에는 우리 김수로 씨가 나왔습니다. 김수로 씨 2.9%입니다. 그리고 4월 2일 중견 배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인기 배우 전노민 씨가 나왔습니다. 이때는 2.5, 그러니까 평균 시청률이요, 3월 5일부터 본다면 3.1, 3월 10일 2.7, 3월 19일 3.2, 3월 26일 2.6, 4월 2일 2.5, 4월 9일 2.9, 4월 16일 3.0, 그리고 4월 30일 바로 어제죠, 2.7이었습니다. 근데 유독 4월 23일 날 우리 이찬원님이 나온 백반기행 방송만 무려 3.9%, 시청률이 1 정도가 차이 납니다. 1 정도를 만약에 시청률로 환산한다면요, 우리나라 국민을 5,300만으로 봤을 적에 무려 53만 명이 더 본 겁니다. 정말 이찬원님의 팬덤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도 TV조선 채널 3에서 오전에 백반기행이 방송하니까요, 꼭 보시고요. 우리 시청률에 대한 이야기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V조선 3채널에서는 오는 5월 2일 일요일날 오전 7시 100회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5월 3일 월요일에는요, TV조선에서 오전 1시 40분에 100회가 재방송될 예정입니다. 네, 제일 중요한 스케줄은요, 오늘 먼저 우리 재방송, 우리 금요일 저녁 9시 10분에 우리 TV조선 제2채널에서 재방송이 진행되는 만큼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이찬원님이 출연한 100회 특집 백반기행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찬원님이 TV조선 백반기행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지난 2월 12일 이후로 최고의 시청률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난 2월 12일 방송을 찾아보니까요, 바로 TV조선 백반기행 90회 방송인데요. 연예인이 나온 게 아니라 바로 투자 전문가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가 나온 겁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돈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때는 잠깐 시청률이 올라갔는데요. 그거를 제외한다면요, 올해 최고의 시청률은 바로 이찬원님이 출연한 TV조선 백반기행 100회 특집입니다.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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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뉴스, 네, 아직까지는 소속사나 TV조선에서 발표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뉴스를 제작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어제 시청률표입니다. 지상파와 종합편성 케이블 채널 중에서 종합편성 4월 23일 날 금요일 당당히 6위를 차지했습니다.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TV조선 3.9% 시청률이 나왔습니다. 그보다 5위인 보도본부 핫라인이 TV조선 4.0%가 나왔는데요. 0.1% 차이로 순위가 바뀐 겁니다. 네, 그러면 케이블에서의 시청률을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케이블 시청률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 시청률은 TVN이 막강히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1위가 바퀴 달린 집 2, 배우들이 나와서 캠핑을 하는 방송인데요. 이 시청률이 4.5%입니다. 그리고 2위는 어쩌다 사장이라는 프로그램, 조인성 씨와 차태현 씨가 메인으로 출연하는 쇼 오락 예능입니다. 그런데 그 TVN 방송이 재방송이긴 하지만서도 1.8%입니다. 그러니까 케이블 채널로 하더라도 모든 순위를 앞서서 바퀴 달린 집 2 이후에 바로 2위에 랭크되는 아주 높은 시청률입니다. 네, 그러면 어제의 시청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4월 23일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3.9%가 나왔습니다. 최근 3월 이후에 최고의 시청률이고요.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최고의 시청률은요, 지난 10월 2일에 4.6%입니다. 근데 또 이때랑은 좀 비교가 됩니다. 최근에는 날씨가 좋으면서요, 많은 시청자들이 야외로 나들이를 갑니다. 물론 코로나19 때문이긴 하지만서도요, 마스크를 쓰고 야외는 충분히 나들이를 많이 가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난해 10월에는요, 코로나19가 아주 이슈가 되면서 야외 나들이를 못했고요, 동절기에 들어갑니다. 가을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지만서도 코로나19로 이때는 야외 나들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야외 나들이가 거의 없는 시즌의 4.6% 시청률과 그리고 야외 나들이가 많은 어제의 방송 3.9%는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중에 아주 최고의 시청률이 아닌가 자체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회차를 보면은요, 한 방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19일 3.2%, 3월 26일 2.6%, 4월 2일 2.5%, 4월 9일 2.9%, 4월 16일 3.0%, 그리고 어제가 4월 23일 3.9%였습니다. 최고의 시청률입니다. 지난주보다 무려 0.9%가 많습니다. 1%의 시청률은 대한민국 국민의 몇 퍼센트에 해당될까요? 대한민국 국민을 5,300만으로 봤을 적에요. 10%의 시청률은요, 530만이 이 프로그램을 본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1%로 가늠하는 1% 시청률은 어느 정도 될까요? 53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방송보다 무려 53만 명의 시청자들이 이 방송을 더 본 겁니다. 지금 공식 찬스 팬카페와 그리고 이찬원님의 공식 유튜브 팬카페를 합친다고 하더라도 이 수치를 훨씬 뛰어넘는 지난주보다도 무려 53만 명이 이 방송을 더 본 거니까 대박 중에 대박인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2월 12일 방송에서 4.4%의 시청률이 나왔습니다. 올해 시청률 1위가 바로 지난 2월 12일 방송 4.4%고요. 그리고 어제의 방송이 3.9%가 나와서 올해 들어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비교 불가인 점이 있습니다. 왜냐? 지난 2월 12일 방송에는요, 투자 전문가인 메리츠 자산운용 대표인 존리 대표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연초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재테크에 대한 관심이 많고 또 돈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자산운용가인 존리 대표가 나왔을 때 시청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시청률이 4.4%입니다. 그리고 어제 시청률이 3.9%입니다. 0.5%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비연예인을 뺀다라면은 연예인들로만 형성된 시청률을 짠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어제 방송이 이찬원님이 출연한 100개 특집이 최고의 시청률을 자랑하게 된 겁니다. 네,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요, 시사교양 프로그램으로 TV조선에서 진행되며 매주 금요일날 오후 8시에 진행됩니다. 그런데 어제는 3.9%의 시청률은요, 어마어마한 시청률이고, 그리고 어제 종편 순위로도 6위에 해당됩니다. 다시 한번 이찬원님 축하드리겠고요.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분석드리겠지만서도 저는 어제 방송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플레이리스트는 이찬원님과 김희재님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MC, 좋은 MC는요, 누군가 잘 서포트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리스트도 재밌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둘 다 신인이기 때문에 또 같은 소속사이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서포트 해준다는 개념보다는요, 서로 상생을 하는 공동 개념입니다. 그런데 어제의 방송에서는요, 원래 식객에 출연한 연예인들이 허영만 선생님으로부터 많은 정보를 얻고 많은 정보를 배우고 갑니다. 그런데 어제의 방송은요, 우리 이찬원님이 허영만 식객님에게 여러 가지 자료를 주고 정보를 주고 오히려 많은 지식을 전달하는 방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허영만 선생님은요, 대구 음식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찬원님이 마치 음식 알파고처럼 많은 정보를 전해줬습니다. 즉, 이 얘기는요, 이찬원님이 이찬원님을 서포트해주는 MC를 만났을 때 아주 역할이 극대화되고 그의 능력이 극대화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시청률 견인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날 진행되는 화요 청백전, 우리 옆에는요 이재가 있고, 물론 여러분들이 박명수를 그렇게 썩 예뻐하지는 않습니다. 그것도 박명수 캐릭터입니다. 박명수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찬원님이 더욱더 돋보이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어제 3.9%의 시청률 축하드리겠고요. 그리고 재방송 스케줄 나오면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그래서 제가 다시 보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저작권에 접촉이 안 되기 위해서는요, 중간중간 제가 찍은 영상을 인서트해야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혹시 다시 보기를 보고 싶으신 분은 제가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찬원님의 노래 듣고 총공하고 스밍하시고 대박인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찬원님만 대박이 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찬원님을 최고로 생각하는 만큼 우리 찬스팬카페 한 분 한 분도 최고 대박이 나시기 바랍니다. 이찬원 최고, 찬스팬카페 여러분 최고입니다. 아니 찬원이 어머님, 도대체 우리 찬원님 어릴 때 뭘 먹였게 이렇게 아는 것도 많은지, 아우 나는 깜짝 놀랐어요. 그냥 백종원 씨가 나와서 음식 설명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찬원 역시 최고입니다. 어머니 이런 날은요 저녁 안 드셔도 배부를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어머니 건강을 위해서 하루 삼시세끼 꼬박꼬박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우리 어머니는요 이찬원 같은 훌륭한 아들 낳아서 너무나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찬원 최고, 찬스 팬카페 여러분 최고, 백반기행 최고. 보통 여기 오면 손님들이 뭐 먹나요?
주로 막창.
주로 막창. 제가 오늘은 방송 맞지? 예. 맞지. 우리 과거에 이찬원님 부모님이 했던 불티나 막창집, 최근에는요 호야 막창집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헤야디야.
가격 생막창 150g에 8,000원. 야, 1이 돼갖고 남나. 와. 대구니까 막창 가격 죽이네. 서울에서는 상상도 못할 가격인데. 네. 얼마 전 촬영도 같이 와서 좀 많이 하고 갔어요? 네.
사랑이 떠나거든 그냥 두시게. 마음이 떠나면 사랑이 떠나거든 마음이 떠나면 사랑이 떠나거든 사랑이 떠나거든 그냥 두시게. 마음이 떠나면 사랑이 떠나거든.